거짓말 너무 힘들어. 가방 내가 매지도 않았는데도 힘드네. 도성굴 앞에서 콘서트 중. 멋있다.
너무 좋은데? 에베레스트도 가겠는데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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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어, 골로 갈 뻔.
이거 보려고, 와 진짜 다리가 후두루두 거릴 정도로 걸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일월 삼십일 일요일 구미의 금오산에 왔습니다. 멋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열 시 이십 분이고요. 왕복 한 다섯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저기 뒤에 보이는 금오산에 올라가려고 합니다. 정상 도전은 처음이고요. 한번 조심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와, 이쁘다. 아, 저 뒤에 산을 올라가야 돼. 멋있다. 어. 멋있다. 입구부터 멋있습니다. 저기 멀리 보이는 곳이 정상인 것 같은데 천천히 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컨셉은 잭스미스 레깅스. 와이프랑 같이 하나 샀어요. 잭스미스. 십일월 삼십일 일요일인데도 날씨가 하나도 안 춥네요. 오늘 십팔 도까지 올라, 올라간다고 하네요. 얇은 옷으로 겹겹 입고 왔습니다. 더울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벗으려고. 오늘은 보온통에 뜨거운 물하고 라면을 또 가져왔습니다. 정상에서 컵라면하고 김밥 먹으려고 요거 먹으러 가는 겁니다. 단풍이 백 퍼센트 물든 건 아닌 것 같아요. 겨울 같지가 않아요. 날이 하나도 안 추워. 야, 요거 단풍나무 색깔 이쁘다. 알록달록하네. 녹색도 있고 노랑도 있고 주황도 있고 빨강도 있어. 아, 단풍나무 진짜 이쁘다 이거. 야, 여기서부터 이제 슬슬 걸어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 밑에 주차장에서 한 십 분 정도 걸어 올라왔어요. 여기는 주차가 완전 많잖아. 자리가 없네요. 밑에서 주차하길 잘했네요. 지금 위치는 여긴데 이렇게 해서 폭포 지나서 할딱고개 지나서 약사암을 통해서 정상까지 구백칠십육 미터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어, 앞에 단풍이 이쁘게 졌네요. 빨갛게. 아, 여기 앞에 등산 스틱하고 아이젠을 무료로 대여해 준다고 하네요. 날이 추워졌을 때 아이젠은 필수기 때문에 아이젠 대여해 주는 거 좋네요. 본격적으로 올라가 봅니다.
그때 이제 저기서 큰 호수 걷다가 오니까 힘들었다.
어.
오늘은 바로 올라갔어.
벌써 내려온 사람도 많네요. 저희가 늦게 오긴 했지만. 여기가 케이블 타는 곳. 요거 타면 한 사십 분 걸리는 거를 한 오 분이면 도착할 것 같다는데 저희는 천천히 단풍 구경하면서 올라가겠습니다. 정상까지 삼 점 삼 킬로미터. 가방 매주세요. 시작한 지 오 분도 안 됐는데 아, 와이프가 가방 매주기로 했어요.
자기는 살을 빼야 돼.
어. 내 몸뚱이 가지고 올라가는 건도 힘든데, 힘든데. 아, 아, 이렇게 계단으로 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땡기네. 또 땡겨야 돼.
아, 힘들어. 시작부터 퍼지네.
어, 시작하자마자 너무 더워서 저랑 와이프랑 옷을 다 벗고 다시 올라갑니다. 저보다 체력이 훨씬 좋은 와이프가 가방 메고 가고 있어요. 사랑합니다. 자기 안 무거워?
응.
역시 대단하다. 체력 짱. 여기서부터 이제 케이블카 종점까지 열심히 이런 계단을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올라온 지 십 분 만에 퍼졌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요. 네, 수고하십니다. 아,
아, 나 <laughs> 한참 멀, 한참 멀었지.
거짓말. 거짓말인 거 다 알아요.
이제 시작이지. 약사암까지 가려면 아직 한 네 시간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거짓말 하셨어요. 네.
세 시간. 약사암까지. 세 시간. 두 시간.
아, 저희는 완전 초보인데요.
어우야.
저희 벌써 퍼졌는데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다 벗었습니다 지금. 아, 저랑 와이프 다 벗었어요. 시작한 지 십오 분 만에 계단길이 끝났고 이제 돌길을 또 한 이십, 삼십 분 올라가겠습니다. 아, 케이블카가 내려옵니다. 저 타고 갔으면 편하게 가는 건데 여전히 집사람이 가방 메고 올라가고 있어요. 아, 체력 대단합니다. 금오산성 멋있다. 오, 아, 오, 양쪽에 비석 같은 거 많이 세워놨네. 돌비석. 오, 아, 이쁘다. 응. 거짓말 너무 힘들어. 이 가방 내가 매지도 않았는데도 힘드네. 집사람 저서 몸 풀고 있어요. 야, 대단하다 진짜. 야, 저 봐요. <laughs> 대단하다. 아, 나 힘들어서 퍼져 있는데 저서 몸 풀고 있네. 씨, 사람 아닙니다. 절이 있네요, 중간에 절이. 아이고, 체력도 좋네. <laughs> 천천히 가. 오, 멋있다 뒤에.
예쁘네.
와, 멋있다. 시원하다. 아이고, 조금 올라오니까 기온이 좀 떨어진 것 같네요. 좀 쌀쌀하네. 좀 쉬어서 그런가. 또 열을 좀 올려야겠네요. 또 다시 계단길입니다. 휴, 멋있습니다. 멋있어. 아, 폭포에 도착했습니다. 폭포가 물이 없네, 오늘따라. 물이 없네.
저번에 물 많았는데.
어, 저기서 물이 내려오는데. 와, 물이 없는 게 좀 아쉽지만 그래도 절경입니다. 아,
무서운
야, 멋있다. 휴.
음.
일 차 목적지인 폭포에 왔습니다. 물이 없는 게 좀 아쉬운데 그래도 멋있네요, 여전히. 여기서 이백 미터만 가면 도선굴인데 거기도 잠깐 보고 갈게요. 여기로 가면 또 굴이 있습니다. 도선굴, 천연 동굴이라고 하네요. 암벽에 뚫린 큰 구멍, 대혈. 우와, 절경이다. 위로 쫙. 와, 멋있습니다. 이야. <laughs> 폭포를 지나 도선굴로 가고 있습니다. 절경이네요. 저 앞에 있는 것 같아요.
야, 뛰지 마! <laughs> 가방 메고 계단 뛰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 대단하다, 대단해. 도선굴 앞에서 콘서트 중. 멋있다. 중국 같다, 야. 야, 옆에 쇠사슬 있네. 떨어지지 말라고. 야, 길 무서워. 아, 좁아서 한쪽씩 가야 돼요. 위험해요, 위험해요. 오, 유튜브에서 보면 중국산 이렇게 돼 있던데. 오, 와, 저 밑에 보여요. 저 놀이공원. 야, 경치 보세요. 와, 멋있다. 와, 멋있어, 멋있어. 오, 무서워.
딱 고개네.
아, 저긴 할딱고개가. 어이, 무서워. 이야, 끝내준다. 찍어줄게. 하나, 둘, 셋. 이 자기가 밀면 이 바위 떨어져. 조심해. 밀면 안 돼. 이야, 구미 금오산 도선굴에 왔습니다. 이야, 멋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곳이 할딱고개. 저 사람도 쉬고 있네요. 저기서. 제가 지금 사람도 쉬고 있어요. 저기가 할딱고개 두 번째 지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여기 가는 길이 멋있네. 도선굴 가는 길이 멋있어. 야, 이거 뭐야. 어, 케이블카 저 있다. 야, 절경이구만. 씨. 정상도 아닌데 이렇게 멋있다고? 와, 굴이 엄청 크구나. 저 안에 뭐 있어? 저 안에 뭐 있나 봐. 아무것도 없네요. 어? 누가 여기다 돈 놨어. <laughs> 멋있어. 굴 크다. 이 자연굴이라는 게 참 대단하네. 굴이 커. 이야, 멋있다. 야, 저쪽이 멋있네. 저, 이 저쪽 안에 봐. 안쪽이 멋있네, 저쪽. 드론으로 날려서 찍고 싶다. 저 안쪽이 멋있어.
가면 안 돼, 저기 죽여.
어, 죽어. 도선굴에서 바라본 전경. 이야, 멋있다. 이야, 멋있다. 금오산 도선굴 앞에서. 이야, 멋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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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요. 아. 오, 금오산 도선굴 앞. 오, 멋있어. 왜 떨어져요? 바로 낭떨어집니다. 바로 낭떨어지에요. 무서워요.
도선굴을 등에 지고 내려가 보겠습니다. 와, 저 앞에 보이네, 올라가는 길이. 아, 저거 올라가려면 죽었네.
저기, 저 앉아있는데 저기, 할딱고개.
어, 알아 알아.
저기서 라면 먹잖아.
정상 가서 먹어야지.
그치, 정상 가서 먹어도 돼.
이야, 위험하긴 위험하다. 여기 바로 낭떨어집니다. 여기 조심해야 돼요. 저 앞으로 해서 저 위에까지. 여기 계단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 할딱고개, 할딱고개에서 쫙 올라가서 저 위에서 또 쉬고 있어요. 저기서 계단을 통해서 이렇게 해서 저기 할딱고개입니다. 저기 할딱고개까지 가야 됩니다. 폭포까지 왔습니다. 이제 여기 할딱고개가 제일 힘들다고 하네요. 여기로 올라갈 거고, 여기서부터 쭉 가서 약사암 후 정상까지. 아, 여기서부터 올라왔네. 이렇게. 이젠 요런 계단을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열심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이쁘네. 가자. 올라가는 왼쪽으로 저렇게 도선굴이 보이네요. 아, 멋있네요. 계단에다가 고무 타이어를 잘라서 다 붙여놨어요. 그런 식으로. 끼는 괜찮네요. 낙엽이 많으면 미끄러서 위험할 수 있는데 비 오거나 눈 와도 이게 좀 덜 미끄러울 것 같아서 좋네요. 제일 힘들다는 할딱고개 왔습니다. 여기까지 오느라 수고하셨습니다. 할딱고개. 어, 아, 힘들어. 할딱고개, 할딱고개. 아, 할딱고개 왔습니다. 아, 멋있어.
음, 지금 사람은 건, 겁을 안 먹어.
어, 아, 할딱고개 정상 왔습니다. 여기는 정상은 아니고 제일 힘들다는 할딱고개. 아이, 멋있다.
아이고, 아이고.
귤 좀 먹고 가겠습니다. 아유, 맛있다.
비슷하네, 비하면, 씨. 야, 이제 이번에 귤 진짜 맛있다. 까기도 좋고. 무서워가 엄마 까기 좋아, 이러네.
음. 와, 할딱고개에서 바라본 전경. 저희가
음, 맛있다.
저 밑에 저기 주차장에서부터 올라왔습니다. 귤 먹고 쉬고 마지막 정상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나도, 나도.
음. 이제 할딱고개에서 간식 귤이랑 초콜릿 좀 먹고 정상으로 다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열두 시고 여기까지 오는데 두 시간 걸렸네요. 산 탄 건 한 시간 정도 중간중간에 쉬었으니까 다시 정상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딱고개에서 잘 쉬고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가방 안 무거워? 대단하다.
하나도 안 먹어. 이거 너무 예쁘잖아요. 이거 너무 예쁘잖아요.
대단하다 좋지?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너무 좋아요. 행복해요.
아, 또 퍼졌습니다. 아, 힘들어요. 와이프는 아직도 쌩쌩해요. 하품하고 있네요. 지루해서. 대단하다. 이런 돌산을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아직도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어요. 할딱고개까지만 하고 집에 돌아갔어야 됐나? 길이 다 이래요. 하, 진짜.
등산길이 다 이래. 등산시도 없으면 큰일 나요 진짜.
이게 너무 좋은데? 에베레스트도 가겠는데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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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로 갈 뻔.
아, 집사람 하나도 안 힘든다는데, 아, 전 너무 힘들어요. 가방도 안 메고 가는데 <laughs> 왜 이렇게 힘드냐. 여기 나이 많으신 분들도 많고 마시러 올라온 사람도 많은데 내가 제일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저질 체력. 저 봐요. 아직도 쌩쌩해요. <laughs> 가방 메고 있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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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신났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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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오, 오.
자기 안 힘들어?
오, 오.
어?
하나도 안 힘들어요. 오.
대단하다. 아, 도대체 정상은 어디야? 아, 힘들어 죽겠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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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남았어요? 정상까지 일 점 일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산속을 헤매고 있습니다. 체력이 남아 돌아요.
편안하잖아.
<laughs>
이렇게 잘래요.
아, 힘들어. 가도 가도 끝이 없어. 아, 난 못 가.
이제 다 왔어. 다 왔으니 조금만 참아.
아,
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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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
아, 아직도 일 킬로미터 더 남았습니다. 중간에 뻥 뚫려 있네요. 멋있네요. 잠깐 쉽니다. 요. 아, 능선이 보입니다.
나왔다.
능선이. 정상은 아니고 능선이 보입니다.
다 왔어. 다 왔어.
아, 아니, 아직 다 왔어.
다 왔어.
능선이야. 아, 가파릅니다. 가파라. 아, 능선에 올라왔습니다.
영 점 팔.
영 점 팔육 킬로미터 남았고 능선 올라온 건 다 올라온 것 같은데 능선 따라가면 될 것 같아. 아따, 더럽게 힘드네. 씨. 거의 비스상급. 아, 이제 주구장창 올라오는 산길은 끝난 것 같고 이렇게 돌아가는 능선길만 남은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은 한 시입니다. 한 시. 아, 한 이십, 이십 분, 삼십 분 가면 도착할 것 같아요.
다 왔어. 응.
계속 조심히 가겠습니다. 라면, 라면, 라면.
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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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폭포에서부터 정상까지는 일 점 칠 킬로미터라고 했는데 와보니까 구백 미터는 계속 오르막길이고요. 나머지 팔백 미터는 요런 능선길이라 좀 살 것 같네요. 일 점 칠 킬로미터를 계속 오르막길이었으면 아, 비슬산 저리 가라 할 뻔했는데 그나마 이렇게 옆으로 살짝 오르막길인 능선길이라서 다행이네요. 아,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휴. 능선길 한 이백 미터 걸을 때만 바로 또 오르막길이에요. 하, 너무 힘들어요. 아, 무한의 계단에 올라 정상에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조금만 더 힘내겠습니다. 거짓말이야, 진짜 힘들어요. 어, 약사암입니다.
어.
약사암. 정상에 있는. 어, 약사암. 일로 가면 정상. 약사암입니다. 아, 드디어 왔습니다. 아, 이야, 이야, 저 뒤에 보세요. 아, 너무 멋있다. 이야, 약사암 들어가는. 이야, 진짜 멋있네, 여기. 이야, 이야, 드디어 왔습니다. 구미 금오산 약사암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야, 저 앞에 뭐야? 고속도로야? 야, 이렇게 멋있어도 되나요? 야, 이거 보려고, 와, 진짜 다리가 후들후들 거릴 정도로 걸어왔습니다. 야, 고생했어. 여기서 좀 쉬고 마지막 정상으로 가겠습니다. 셰파 와이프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어, 오, 멋있어. 야, 잘생겼다. 약사암에서 바라본 전경. 이야, 끝내주는구만. 야, 이게 안 담긴다, 안 담겨. 이 돌 산 앞에 절이 딱 있네요.
그 뭐야? 그런 데가 있어.
정말 멋있다.
절도 해야 되네.
어, 해.
절해, 절하자.
어. 약사암에서 절을 하고 조금 쉬다가 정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셰파 와이프 대단합니다. 사랑합니다. 야, 여긴 또 뭐야? 이야, 멋지다. 저 앞에 봐라. 와, 저 뭐야? 구미공단이야? 이야, 끝내주네. 아, 구미입니다. 구미. 구미 금오산. 끝내주네, 끝내줘. 이야, 너무 멋있네요.
앞에 구미가 쫙 보이고 구미 공단인가 봐요, 저기가. 이야, 이렇게 멋있네. 구름 한 점 없는 날씨가 너무 멋있네. 약사암을 뒤로 하고 이제 마지막 정상, 정상이 오백 미터 정도 남았다고 하는데 정상을 향해 마지막 힘을 내겠습니다. 이제 정상 여기서 오십 미터입니다. 오십 미터 다 왔습니다. 오늘의 산행은 다 왔습니다. 오십 미터 남았습니다. 오십 미터. 이야, 멋있네. 아, 정상에 왔습니다. 아, 정상에 왔습니다. 정상이에요. 정상. 정상이라고. 아, 정상. 정상입니다. 정상에 드디어 왔습니다. 아, 자기야 고마워. 쉘파 자기 덕분에 올라왔어. 힘이 하나도 없어요. 좀 먹겠습니다. 배고파 죽겠어요. 라면 음식 먹습니다. 라면. 이것 때문에 올라왔습니다. 이걸 먹으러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뜨거운 물을 여기까지 갖고 올라왔습니다. 아, 이거 먹으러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이라이트입니다. 하이라이트. 탄산수 한잔 하겠습니다.
그때 왜 올라오다가 행사한다는데
아, 아우씨. 안녕하세요. 아,
아,
오, 잘 익었어.
김장김치.
뭐든지
잘 먹겠습니다. 아우.
그리고 김장김치, 김장김치,
일월 달이요.
음.
밥을 먹는데 눈이 막 펄펄 오네.
와.
밥은 밥하고 쌈하고 그것만 가지고
김밥, 김밥.
아.
보이나? 보이나?
먹는데 짠맛이 그렇게 좋아.
음,
짠맛을 그때 배웠어.
김밥. 음.
야,
이거 보글보글
야,
아, 배고파 죽는 줄 알았어요.
김치를 가져와야 돼. 야, 김치 왜 싸나 그러더니, 응?
밤마다 정상에 가면 이거
김치 왜 싸나 그러더니,
음, 먹어도 돼. 아. 와, 천국이다.
음, 이렇게 먹는 거야. 김치를 올려서.
먹을 줄 아네.
어. 와,
아니 내가 힘드니까 하지 마.
아. 음.
이 언덕이 계단 있잖아. 그러면 왼발을 올려놓고 이
너무 맛있어요.
김밥이랑.
이게 진짜 옛날 옛날 생각하고 있더라고. 미리 뛰는데도
음,
음.
아 이제
아. 아.
무거워서 못 가.
이번에 김장이 제대로 됐네.
다 익네.
아, 오늘 경치 한번 보세요. 이런 데서 라면 먹고 있습니다.
내가 다 맛받았어.
아, 다 먹었습니다.
비우라 그러지 말고 형이 좀 비워. 나가지만 비웠더라. 네. 네.
계란 하나 잡숴봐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근데 뜨거운 물 남았어요?
완전 조금 남았는데 드릴까요?
아니, 우리 커피 물이 없어서.
아, 그럼 물 한번.
아, 그럼 요거 드릴까요? 네.
세상에 공짜는 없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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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아, 소금.
<laughs>
아, 네네, 감사합니다.
아, 한 삼분의 이 컵 정도 되네요.
아, 그래도
아, 됐어요,
네, 이 정도.
나 다 왔네.
됐어요.
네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쓰레기 치워주는데 내가 쓰레기를 치워주면은
커피 한 잔.
아,
아니 쓰레기 청소기
커피
못 먹는 못 먹는 거 자기가 다
먹을래?
간식 타임.
잘 먹네.
커피랑 간식.
니 절에 가서 물 받아 먹으면 돼.
음.
청소를 왔다.
어? 내려가기 전에 마지막 전경, 와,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후 두 시 오십 분이고 정상까지 올라오는 데는 두 시간 걸렸네요. 열 시에 출발했는데 두 시 정도에 올라왔거든요. 그러니까 한 네 시간 정도 걸렸고, 라면 먹고 간식 먹고 쉬다가 이제 하산하려고 합니다. 음, 한 1시간 반 정도 예상하니까 한 네 시 반 정도면 내려가겠네요. 아, 점심도 맛있게 먹었고 간식도 맛있게 먹고 이제 조심히 내려가 보려고 합니다. 내려가는 데는 뭐 한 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으니까 안전하게 조심히 내려가서 집으로 잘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상에서 주차장까지 조심히 내려가겠습니다. 오, 잘 내려가는데, 아, 내려가는 것도 힘드네요. 아, 무릎도 아프고 생각보다 되게 머네요, 내려가는 길이. 아, 다리가 너무 아파요. 다들 환자 됐어요 지금. 저는 무릎 아프고 와이프는 허벅지 안쪽이 아프다 하고. 아, 아직도 한참 멀었습니다. 이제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단풍나무가 너무 예뻐서 내려가다가 잠깐 사진 좀 찍으려고 왔어요. 예쁘죠? 아, 지금 몸과 마음이 다 힘듭니다. 너무 힘들어요. 네. 하지만 우리 쉘파 와이프는 체력이 여전합니다. 대단하십니다.
자기야, 자기야. 깔끔.
아, 해 떠서 왔는데 이제 해가 지네요. 아이고 참, 끝까지 체력이 만땅인 우리 쉘파 와이프 대단합니다. 집사람 없었으면 못 갔어요. 저 짐 들고 전 못 가요.
빨리 오세요.
네. 충성!
거의 다 왔습니다. 아, 너무 피곤해요.
다 왔어. 다 왔어.
화이팅!
힘내.
막판까지
김태형 힘내.
화이팅!
화이팅!
아, 다 왔습니다. 다 왔어요. 이제 다 왔습니다. 아이고, 막판에 멋있죠? 단풍 끝내줍니다. 저기 단풍나무도 끝내주고. 내려갈 때 되니까 또 올라왔을 때 안 보이던 단풍나무가 또 이렇게 있네요. 아이고, 아이고, 이제 내려왔습니다.
네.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십삼 분입니다. 저희가 우리가 열 시에 올라갔거든요.
얼마나 걸은 게?
산에서 일곱 시간 있었는데 우리가 걸은 시간은 총 세 시간 삼십칠 분, 세 시간 삼십칠 분 걸었고 구 점 칠 킬로미터 걸었네요.
몇 킬로? 몇만 보야.
그리고 이만 천 보.
제일 이때 동안 중에 제일 빡세겠는데.
와, 예, 이만 천 보 걸었습니다.
거의 이만 보를 넘은 적이.
우리 집사람이 가방 다 들어주고, 아유, 고생했네요.
셰르파.
쉘파 백선우. 제가 너무 체력이 안 돼서 계속 쉬었어요, 중간중간에. 그래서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근데 저희보다 늦게 올라가신 분이 먼저 내려가고 저 뒤에 오시는 분들 먼저 양보해드리고 제 체력에 맞게 천천히 갔다 왔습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정상까지 갔다 온 거에 대해서 어, 너무 감사하고 아무도 안 다치고 잘 내려와서 천만다행입니다. 그러면 저희는 집으로 또 복귀해서 남은 시간 아이들과 좋은 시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어디서 어느 산으로 갈지 또 일주일 열심히 일하면서 고민해 보겠습니다. 그럼 안녕. 오, 쉘파 백선우.
뿅!
<laughs>